Chris Gardner, 이천칠 년 윌 스미스가 출연하여 개봉된 영화 행복을 찾아서는 화장실 노숙자에서 일천억 원의 삶을 사는 실존 인물 크리스 가드너의 자서전을 바탕으로 제작한 영화입니다. 그의 저서 늦었다고 생각할 때 해야 할 마흔두 가지 책도 있습니다. 크리스 가드너는 천구백오십사 년 미국에서 미혼모의 아들로 출생했습니다. 매일 양아버지의 폭력을 견디다 못해 어머니는 집에 불을 질러 감옥에 가고 여덟 살의 가드너는 위탁 가정에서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어머니와 삼촌들의 도움으로 힘들게 고등학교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지만 학비가 없어서 대학 진학은 포기했습니다. 해군 제대 후 샌프란시스코 종합병원에서 한물간 의료기 세일즈맨으로 일했지만 아내와 아들을 먹여 살리기도 힘들었습니다. 주차비를 내지 않은 자동차 때문에 구치소 신세를 졌고 구치소에서 나와 집에 가보니 아내는 아들을 데리고 그를 떠났습니다. 크리스는 아내와 헤어지는 대신 아들을 데리고 와서 자신이 키웠습니다. 가드너가 노숙 생활을 전전하던 시절 어느 날 큰 건물 앞을 지나가던 중 누가 봐도 성공해 보이는 신사가 멋진 차에서 내리는 걸 보게 됩니다. 그는 신사에게 당신의 직업은 무엇이고 당신의 성공 비결은 무엇이냐 물었습니다. 그는 주식 중개인이고 숫자에 밝고 사람 만나기를 좋아한다면 당신도 나처럼 성공할 수 있다라는 말을 듣고 그는 그 순간부터 주식 중개인이 되겠다는 꿈을 갖게 되었고 날이 밝자 주식 중개 회사를 찾아가 인턴으로 일하게 됩니다. 낮에는 회사에서 인턴으로 일하고 밤에는 노숙자 쉘터, 지하철역 공중 화장실 등에서 주식 중개사 공부를 했고 공용 화장실 세면대에서 아들과 함께 목욕을 했습니다. 화장실 가는 시간을 아끼려 물도 마시지 않았고 하루 이백 명의 고객들과 통화를 하겠다는 자신만의 다짐도 어기지 않았으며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했습니다.
무엇보다 이런 것들이 자신에게 찾아온 황금 같은 기회라 생각하고 절대 놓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던 중 당시 월스트리트에서 가장 성공적인 투자사였던 베어 스턴스의 이사가 그의 성실함을 알아보고 그와 함께 일할 기회를 찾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회사에 입사한 가드너는 최고의 주식 중개인 및 투자가로 이름을 날리게 되었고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했고 인정받았습니다. 그 후 회사로부터 독립해 가드너 리치라는 회사를 설립했고 이 회사가 바로 지금의 크리스토퍼 가드너 인터내셔널 홀딩스입니다. 가드너는 성공을 거둔 이후에도 자신이 겪었던 것처럼 집이 없거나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위해 수많은 자선단체에 고액 헌금을 통해 거처나 의료 서비스에 많이 지원을 했고 또한 세계 오십 개국을 돌며 절대 희망을 잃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십사 개월 된 아들과 함께 실제로 노숙한 유씨 버클리 대학에서 졸업 축사를 한 가드너는 마치 자기가 졸업하는 느낌이라며 졸업하는 여러분들에겐 누군가 도움이 있어 이 자리에 왔다는 걸 상기시키며 자기의 어려웠던 시절을 얘기합니다. 졸업생들에겐 비전과 드림이 있다고 말하며 앞으로 무엇을 하든 지금부터라도 행복을 쫓으라 말합니다. 하루는 어린이집에서 돌아온 아들이 수학 선생님이 나에게 암기력도 없고 숫자에도 밝지 않다고 한 얘기를 아빠에게 하자 아빠가 아들에게 말합니다. 누구도 너에게 넌 할 수 없어 라고 말하게 내버려 두지 마. 아빠조차도 말이야. 꿈을 가졌다면 그 꿈을 지켜야 해. 사람들은 자신들이 할 수 없으면 너도 못한다고 말하고 싶어해. 내가 원하는 것이 있다면 쟁취하면 돼. 그게 다야. 노숙자에서 씨이오로 영화 같은 이야기의 주인공이 된 크리스 가드너의 명언입니다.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다. 노력과 성실은 배반하지 않는다. 나는 안 되는구나 생각되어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 그 자리에서 다시 시작하십시오. 세상에서 인간에게 가장 큰 선물은 자기 자신에게 기회를 주는 삶입니다. 스스로에게 할 수 없다고 하지 마라.
옳은 방향을 선택했다고 생각되면 그 방향을 확신하라. 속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는 집이 없었지만 희망이 없지는 않았습니다. 더 좋은 날이 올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그만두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성공의 비결, 여러분이 너무 하고 싶은 것을 찾으세요. 여러분은 태양이 다시 떠오를 때까지 기다릴 수 없습니다. 열정에는 차선책은 없습니다. 할 수 있지만 당신이 그것을 실현해야 합니다. 당신의 일이 중요하고 의미 있다고 느끼게 만드는 일을 하십시오. 단지 돈을 벌고 싶다면 그것은 완전히 다른 여행입니다. 나는 당신을 도울 수 없습니다. 주여, 내 앞에 산을 옮기지 마시고 넘어갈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게임이란 역경이 닥치기 전에는 시작되지 않는 법이다. 기병대는 오지 않는다. 당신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해야만 한다. 스스로 천억대 자산가가 된 남자, 서러움을 이기고 성공한 크리스 가드너의 삶을 알아봤습니다.